아, 제가 횃불을 전부 도와드릴 순 없고요. 제가 템이 안 좋아서 잡는데 오래 걸려요. 그래가지고 몇 분씩 제가 도와드려요. 항상. 전부 도와드리진 못하고. 음? 나 와가지고 콜투 좀 한번 써주세요. 음, 보스 어딨어? 근데 보스 어딨죠?
보통 보스 가까이 있는데 패치됐나?
여기 있다. 아, 놀래라. 아, 너무 쉽네. 그냥 이거 두리엘 잡을 때 초코바 먹어야 되겠다. 썬칩이나 이제. 이 세팅이 여러분 진짜 잘 죽어요. 템이 완전 똥이라서 이해하셔야 될 거예요 아마. 좀 보는데 암 걸릴 수 있으니까. 거의 똥템이라서 완전 지금 보시면 똥템이에요. 똥템. 앵벌 며칠 하면 먹을 수 있는 거. 형님 방패 막는 속도 봐. 와, 형님 방패 막는 속도 봐. 이거 미쳤어. 막는 속도. 와, 이거 봐. 아, 아템 먹었어? 내가 확인하면 똥 나와서 직접 하셔야 돼. 해칠반이 뭐 나왔어요? 빨리 얘기 좀. 아, 드루이드, 드루이드가 나왔는데 그 중에서도 <laughs> 최악음이 나왔네요. 이게, 이게 뭐죠 이게? 이거 중에 아, 이거 드루이드 분 나중에 계시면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제가 드루이드랑 같이 하는 게 지금 스펙이 좀 어려워서 드루이드님이 피뻥을 해주고 있어요. 같이 할 때 피뻥. 자, 매니저님 와서 드려주세요 이제. 매니저님 저도 한번 살려줄래요? 저 들어와가지고 한 번만 살려주세요. 저 완전 코너에 지금 갇혔어요. 아우, 과연? 아! 야, 성기사건데 중급 이상 나이스. 아, 이 기운에, 이 기운을 이어가서 내꺼 그레이트 폴 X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. 이 기운 그대로 이어가서 사 소켓 한번 가봅시다 형님들. 사 소켓 한번 가봅시다. 사 소켓. 이 기운 그대로 가서 그레이트 폴 X 사 소켓 한번 가보겠습니다. 하나 더. 오늘 기운 너무 좋아. 오늘 뭐죠 이거? 그레이트 폴 X 사 소켓 나왔습니다 형님들.
매니저 저를 살려, 못 살려주겠죠? 저 그죠? 망했구나. 지금 웃으시는 거 보니까 이 웃음의 의미는 과연? 아. <laughs> 아이고. 이거. 다음엔 잘 뜨실 겁니다. 오늘 드루이드 뭐죠 이거? 음. 서버가 안 좋아 이게.
원소 으뜸 가자.
어쩌 다들 이해하실 겁니다.
원소 안 뜨면 도배 키울 겸 쓰는 걸로 갈테니 파팅요.
이거는 다들 이해하십니다. 서버 안 좋은 거.
너무 시간 잡아먹어서 다른 시청자분들한테도 지읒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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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.
아, 하나. 아니 잠깐만. 너무 처음부터 너무 김치국물 많이 마시면 안 되는 게 몰라 어떻게 될지. 저번에 그, 저기 콜트 제작할 때 봤잖아요. 어렵게 잡은 방인데, 진짜 어렵게 잡은 방인데 하나 떠야지. 과연 둘 중에 하나만 보여줘. 이분 이렇게 행동하시는 거 보면은 지금 기분을 주체 못 해가지고 스킬 난사하시는 건가 혹시? 아마존이 떠버렸네요. 지금 웃는 게, 아, 야만용사기 떠버렸다. 젠장. 웃는 게 지금 어떠십니까? 아이고, 오늘도 오늘도 망했네요. 형님들 아시다시피 이 콜투가 가장 뜨기가 어려워요. 콜투가 제일 꼭대기까지 올라왔어요. 제일 꼭대기까지. 쓰리, 투, 원. 아이씨, 망했다. 잠깐만. 아, 이거, 이거 두 번 연속 이렇게 되면은 좀 많이 안 좋습니다, 이게. 가자. 와! 형님들 이거면 괜찮은 거 아니에요, 이거? 감사합니다. 오케이. 가자. 풀, 줄. 이거 대박이다. 형님 완전, 완전 대박. 풀으뜸. 잠깐만요. 내가 껴서 보여드릴게요. 안 보이니까. 이거 내가 실수로 하나 잘못 꽂으면 망하는 거잖아.
아, 강타, 잠깐만. 잘 뜬 거, 아씨, 잠깐 모르겠다. 한번 봐봐요. 이거 잘 떴나? 으뜸이 뜨면 좋은데, 이게. 아, 이게 으뜸 아닌 것 같은데, 이게? 과연. 아, 어떡해, 형님. 어떡하죠? 뽑기님 잔뜩 기대하고 오셨는데 죄송합니다. 아, 이런 거 형님들 이거 길게 남을, 남아있으면 빨리 채워야 돼. <laughs> 아, 평생 쓰실 겁니다, 그거? 네, 죄송합니다.